화성시가 내년 특례시 출범을 앞두고 권역별 구청 신설을 위한 구획안을 발표한 가운데 이에 대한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역 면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화성 서남부권을 하나로 묶어 구청 한 개만 설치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건데요. 주민 접근성을 고려해 구획안을 변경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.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특례시 출범을 앞두고 지역 내 네 곳에 구청 신설을 추진 중인 화성시. 지난달에는 권역별 구획안도 발표했습니다.
그 구획안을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
향남읍과 남양읍 등을 묶은 일 권역과 정남면 등으로 이루어진 이 권역, 병점을 중심으로 하는 삼 권역과 동탄 일 동부터 구 동까지의 사 권역으로 구성된 구획안입니다. 하지만 이 같은 구획안은 문제가 있다는 주장이 화성 서남부권 주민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. 화성 지역 면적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서남부권을 한 권역으로 묶어 구청 한 개만을 설치하는 것은 주민들의 접근성을 고려하지 않은 구획안이라는 겁니다.
시에서 그 계획안 갖고 있는 거잖아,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면적으로 하면은 여기 우리 화성시 전체 면적의 칠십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면적이 돼요. 거기에 하나를 놓고 이십삼 퍼센트에다가 세 개를 넣는 게 말이 되느냐. 주 내용이 그거예요.
서남부권 주민들과 지역 시의원 등은 화성시 구획안에 대한 수정안도 제시했습니다. 수정안에는 서남부권을 남부권역으로 나누고 매송면과 비봉면은 일 권역, 봉담읍을 삼 권역으로 변경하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화성시는 기존 구획안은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지역 곳곳의 의견을 수렴해 종합적으로 검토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종합적으로 한번 검토를 한 다음에 권역에 대한 우려를 주신 부분이나 민원 같은 거를 해소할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과도한 도시에 그 불을 둔 다음에 그 다음 이십만이 될 경우 통해서 그 조사에 대해서 지금 현재 우성, 장안, 홍산, 서신, 양강, 까지의 확정이 시의.
화성시가 목표로 하고 있는 각 권역 임시구청사 개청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. 이를 위해 빠르면 다음 달 행안부에 구신설을 신청한다는 계획인데 과연 각 권역의 구획안은 어떻게 결정될 것인지 주목됩니다. Btv뉴스 임세혁입니다.